유튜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통장입니다. 인천광역시 공예품대전에 작품 접수하러 가는 중입니다. 한 1시간을 달려서 가고 있는데요. 어, 남동구로, 계양구에서 남동구로 왔습니다.
주차장에 주차하고서 지금 접수하러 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뭐죠? 인천 비즈니스 센터예요. 여기는 뭐 회의실도 있고 되게 넓고 뭐 판매점도 있고 다양한데요. 네, 여기서 공예, 인천광역시 공예품대전 접수가 있어서 이쪽에 왔습니다.
인천에는 열두 개의 군 또는 구가 있습니다.
어이구 높다.
인천 시민은 삼백만 명이 좀 넘고요.
상공도청?
저희 계양구는 삼십만 명이 좀 넘습니다.
아, 사람 많지 않다.
계산 이동은 한 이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배너가 있네.
몇 해 전에도 이곳에서 접수가 있었었어요.
공예품대전 십일 층이라고? 여기도 왔는데요.
혹시라도 어, 공예에 관심이 있거나 이렇게 공예품대전에 접수해서 상금을 받으시거나 또는 지원금을 받는데 관심이 있으신 분은 예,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십일 층은 뭐야? 회의실인가? 교육장이 있나? 문화식당.
저는 사이버대학, 경희사이버대학에서 문화예술경영학과에서 예, 경영, 문화예술경영을 전공했고요. 인천광역시 공예인협회 사무국장을 역임하고 계양구 공예연구회 회장을 역임했습니다.
심사위원실.
공예 경력은 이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전시도 못하고 수업, 수업도 없고. 저희는 지원금 신청했는데 뭐지, 오십만 원씩.
십일 층 높이에 올라왔더니 경치가 좋더라고요.
저거지?
이제 뭐 삥 둘러서 산으로 둘러싸인 도시 인천시가 보이고 저 멀리 저희 집 뒷산인 계양산이 보입니다. 첨탑이 있어서 한 번에 찾을 수가 있어요.
아, 저.
내일이 심사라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심사가 끝나고 나면 예, 사진을 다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천팔 년부터 빠짐없이 접수하고 있습니다. 강화도에서 오신 분들은 한 두세 시간 걸려서 오신 분도 있습니다.